안녕하세요. 가상화폐 투자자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은 재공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STEPN 현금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에 어느 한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내용이 좀 괜찮다 싶어가지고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한 필요한 영상을 댓글로 요청을 해주시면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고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현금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채굴한 GST를 전부 다 이제 GST로 채굴이 되는 상태니까요. GMT는 채굴이 계획이 되어 있는데 아직 실질적으로 채굴이 되지 않기 때문에 GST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채굴한 GST를 먼저 spending에 있는 이쪽에 전부 다 보관이 되는데 여기에 있는 GST를 월렛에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spending에서 월렛으로 전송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트랜스퍼라는 화면이 활성화가 되고 아래쪽에 코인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GST를 선택을 하고 수량을 입력을 하고 컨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전송을 확인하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수수료가 0.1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펌 버튼을 누르면은 월렛으로 코인이 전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수수료가 0.1 GST가 들다 보니 생각보다 좀 금액적으로는 지금 한 6불 정도가 되니까 한 0.6불 정도가 되겠네요, 수수료가. 그럼 이 경우 같은 경우에 소량의 코인을 지속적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 수익률이 떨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모아서 얼마만큼을 전송할지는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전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이와 같이 월렛에 이제 GST가 전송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트랜스퍼를 눌러서 이제 거래소로 보내려고 할 때 코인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몇 가지가 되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 현재 오늘 날짜가 5월 5일 현재 시간 오전 6시 29분이고요. 이때 기준으로 제가 작성된 도표이고 이걸 기초로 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GST를 보내고 싶을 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를 보게 되면 현재 국내에는 아무데도 없고요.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도 바이낸스에는 없고 FTX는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에 S라고 써져 있는 거는 체인의 이름입니다. S는 솔라나를 의미하고 여기에 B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 그래서 BSC라고 불려져 있는 그 체인이고요. 그리고 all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대다수의 체인들을 지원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밑에 부분에 제가 현금화 공식을 써놨는데 이 공식은 1, 2, 3, 4라고 표기는 해놨지만 순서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사항들이 무엇이 있냐를 보게 되면 일단 전송하려고 하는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전송하려는 코인과 입금을 받는 거래소의 체인이 같은지 여부, 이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가 국내로 직접적으로 입금을 시킬 때 트래블 룰에 적용이 되는지, 트래블 룰은 약간 뭐 이런 자금 세탁 방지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100만원 이상의 자금의 전송이 있을 때 거래소에 적용되는 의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테픈 월렛에서 솔라나를 직접적으로 업비트로 입금을 시킨다 라고 했을 때 100만원을 기준으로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 그래서 만약에 100만원 이상이 되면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스테픈 월렛 같은 경우에는 그 업비트와 직접적으로 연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100만원 이상을 직접적으로 입금을 시키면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로 입금을 시켜야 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약간 영상 뒤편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트래블 룰에 적용을 받는지 안 받는지 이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게 적용을 받는다고 하면은 해외 거래소를 거쳐 가지고 입금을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잠깐 더 설명을 드리면, 현재 스테픈의 GMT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어제 상장했죠. 5월 4일날. 그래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체인을 지원하고 있고요. 빗썸도 마찬가지로 어젠가 엊그제 상장이 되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체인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체인이 서로 다른 상태고요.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는 솔라나 체인과 그리고 BS 체인 둘 다 지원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FTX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체인만 받고 있고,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는 솔라나 체인, 빗썸도 역시 솔라나 체인, 그러나 해외는 거의 다 지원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SO는 오타네요. 솔라나 체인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FTX는, 그리고 USDC는 국내에는 상장되어 있는 게 없고요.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 거의 모든 그 체인들을 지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지금 USDC를 현금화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표를 놓고 보게 되면 USDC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도 없고 빗썸도 없다. 그래서 이 현금화 공식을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해볼게요. 전송하려는 코인이 상장되어 있는지 여부, 현재 없죠, 국내에는. 그러면 1번 같은 경우에는 안 되고, 체인이 같은지 여부, 상장이 안 돼 있으니까 체인을 볼 필요도 없겠죠. 그리고 트래블 룰, 이것도 역시 상장이 안 돼 있으니까 트래블 룰을 적용을 할지 말지를 고민할 필요도 없고요. 그러면 이제 방법은 4번밖에 없는 거죠. 해외 거래소를 거치기. 그래서 이제 방법이 USDC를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수수료와 전송 속도가 빠른 트론을 매수를 한 다음에 트론을 국내에 입금시킨다. 트론은 현재 업비트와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방법으로는 USDC를 인앱이나 아니면 제가 이전에 소개드렸던 오르카스왑이라는 곳에서 USDC를 솔라나로 swap을 시킨 다음에 이 솔라나를 이제 국내로 입금시키는 방법이 있다. 그런데 여기서의 문제가 또 역시 트래블 룰에 적용을 받는다. 그래서 USDC를 솔라나로 전환을 하고 나서 그 솔라나를 업비트나 빗썸에 입금을 할 때 100만원 이하면은 직접적으로 인앱에서 입금을 시켜도 무관하겠지만, 만약에 100만원 이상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 역시나 마찬가지로 해외 거래소를 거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USDC를 직접적으로 해외 거래소로 보내서 거기서 솔라나를 매수를 하고 거기서 다시 솔라나를 국내로 입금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솔라나로 먼저 인앱에서 아니면 오르카에서 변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외 거래소로 솔라나를 보내서 다시 또 그 솔라나를 국내로 입금시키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쨌거나 어떻게 입금시킬지는 너무 방법이 각양각색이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께서 가장 싸고 편하고 이런 방법을 찾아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트래블 룰이 적용을 받냐 안 받냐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이고, 그리고 국내에 상장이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 이 부분을 먼저 검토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공식만 일단 알고 있어도 웬만한 이 스테픈 관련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까지도 다 어느 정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잘 숙지하셔서 오입금을 해가지고 내 자산을 날리거나 아니면 오입금을 해서 이 입금된 코인을 찾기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그런 문제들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빗썸 같은 경우에 이제 공지사항을 보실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주의사항 같은 게 있는데, 귀찮아서 일반인 분들께서 대다수가 그냥 넘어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보시게 되는데, 여기서 나와 있는 빗썸 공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을 한다라는 공지가 되어 있고 3일날 상장을 했네요. 그래서 입금 주소가 이때 오픈이 된다. 그래서 GMT가 상장이 되는데 BEP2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바이낸스 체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체인만 지원을 한다. 그래서 이 외의 체인은 지원하지 않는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GMT를 솔라나 체인을 가지고 여기다 입금시켜 버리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지원을 하지도 않는 코인을 입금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 혹시나 그런 경우에는 입금이 되고 나서 빗썸 측에다가 고객센터를 통해서 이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는지 문의를 별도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업비트에 어저께 상장이 됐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SPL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SPL이 솔라나 체인을 의미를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라나 프로그램 라이브러리 뭐 이거의 약자를 써가지고 SPL이라고 되어 있는데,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BSC, 즉 여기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이 체인은 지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에 같은 국내 거래소인데 지원하고 있는 코인 자체가 틀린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솔라나의 프로젝트다 보니까 업비트의 유동성이 아마 좀 더 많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소 공지사항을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예시를 한번 제가 예시로 하나 캡처를 갖고 왔는데, 스테픈 네이버 카페인 띠버스에서 하나 캡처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질문자분께서 이렇게 질문을 해 주셨는데, 현 시점에서 현금화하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뭐가 있나요? 솔라나, GMT, 업비트, 바이낸스 어디로 보내야 될까? 그러면서 질문 사항이 솔라나 혹은 GMT를 바로 업비트에 쏘는 게 나을까요? 뭐가 수수료가 가장 낮은가요? 아니면 바이낸스 등을 거쳐 트론 리플들을 구매해가지고 한국으로 다시 보내는 게 좋을까요? 노하우를 듣고 싶네요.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이렇게 써놓으셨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가 수수료가 낮죠? 핵심은 이거거든요. 어떤 게 수수료가 낮나요? 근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월렛에 있는 코인을 전송할 때는 수수료 자체가 전부 다 솔라나로 나가기 때문에 그 솔라나의 수수료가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뭐 솔라나를 직접적으로 업비트를 보낸다든가 아니면 GMT를 직접적으로 업비트로 보낸다든가에 있어서 수수료 문제는 제가 봤을 때 크게 상관이 되지가 않아요. 둘 다 어차피 솔라나를 보내든 GMT를 보내든 수수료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바이낸스를 거쳐서 트론 리플들을 구매해서 보내는 게 나은가요? 라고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스테픈에 있는 솔라나를 바이낸스로 보냈다. 트래블 룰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솔라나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1천만 원을 보내야 되는데 업비트로 아까 100만원 이상이면 트래블 룰에 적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해외 거래소를 거치게 되면 트래블 룰의 적용을 안 받게 되니까 그래서 바이낸스로 솔라나를 전송을 시키고요. 바이낸스를 거친다는 거는 여기서 뭐 하나 또 트론이나 아니면 리플을 구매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의 문제가 솔라나를 입금을 받고 이 솔라나를 직접적으로 트론과 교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USDT로 한번 팔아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USDT를 가지고 다시 또 트론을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를 할 때 수수료가 한 번 들 거고요. 다시 또 매도를 할 때 수수료가 또 한 번 들 거고요. 그러면 굳이 솔라나를 바이낸스로 보내서 바이낸스에서 직접 업비트로 보내게 되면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수수료가 들지 않는데 굳이 내 돈을 더 줘가면서 교환을 하고 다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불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XRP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솔라나를 보내서 솔라나를 다시 USDT로, 잠시 알람이 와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트론 같은 경우에도 아니죠. XRP죠. 이제 솔라나를 USDT로 팔고 다시 한번 또 USDT를 가지고 XRP로 변환을 시켜가지고 다시 또 업비트로 보낸다. 이러면 또 역시나 매도할 때 수수료 한번 들 거고 매수할 때 수수료가 한번 들 거고, 그래서 이거는 가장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트래블 룰에 적용을 받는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그냥 단순하게 솔라나를 바이낸스나 아니면 FTX로 보내서 여기서 막바로 업비트로 보내는 방법 혹은 빗썸으로 보내는 방법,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 더 체크하면 좋을 게 바이낸스와 FTX가 이 솔라나를 출금을 시킬 때의 수수료가 제가 같은지는 확인을 안 해봤는데 이 수수료가 만약에 서로 다르다라고 하면 조금이라도 저렴한 곳을 찾아서 국내 거래소로 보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요 예시는 이렇게 풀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트래블 룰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것도 역시나 띠벌스 카페에서 가지고 온 캡처입니다. 제가 잘못해서 업비트 계좌에 100만원이 조금 넘게 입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입금 대기로 입금 처리가 안 돼서 물어보니까 반환 신청이 가능한지 알아보고 반환 신청을 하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스테픈의 from 주소 반환이 가능한지 알아보려고 하네요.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써 놓으셨는데 일단 100만원 이상을 보내면 트래블 룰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러면 100만원이니까 99만원만 보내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럼 99만 5천원만 보내야지? 이렇게 계산해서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업비트에 입금이 될 때 시세 변동으로 인해서 99만원이 100만원이 될 수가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저는 안전하게 한 95만원 아니면 90만원 요렇게 직접적으로 입금을 하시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100만원 이하를 지속적으로 계속 보내게 되면 추후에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거래소에서 소명을 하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도 뭐 95만원을 보내고 내일도 인앱에서 95만원을 보내고 세 번째 뭐 3일째에도 95만원을 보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입금 처리를 하다 보면 언젠간 거래소에서 이거는 지속적으로 뭔가 입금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자금 세탁이나 뭐 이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 번에 모아서 해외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입금을 시키시든가 아니면은 너무 자주 말고 뭐 며칠에 한 번이라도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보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잠깐 이제 말씀드릴게, 업비트와 이제 바이낸스에서 우리가 인앱에서 예를 들어서 솔라나를 직접적으로 입금을 한다라고 했을 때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인앱을 직접적으로 지원하지 않아서 그 100만원 이상이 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이낸스랜다. 빗썸 같은 경우에는 인앱에서 솔라나를 직접적으로 입금을 해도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빗썸 같은 경우에는 입금을 시킬 때에는 트래블 룰에 적용을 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인앱에서 직접 제가 빗썸으로 입금을 시켜본 적은 없지만 다른 코인을 지속적으로 예를 들어서 메타마스크라든가 아니면 다른 월렛에 있는 코인을 빗썸으로 직접적으로 입금을 100만원 이상씩 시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문제된 적이 없었고요. 그래서 혹시나 추후에 뭔가 빗썸에서 공지사항을 통해서 이 내용은 변경을 할 수도 있으니 입금을 하시려고 하실 때 공지사항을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이상이 없다고 싶으시면 그때 전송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입금에 관련돼서 항상 어떤 코인이 상장이 되면 오입금 문제가 항상 생겨요. 그래서 방금 이전에 PPT 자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입금하려고 하는 체인이 어떤 체인인지 항상 확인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내 자산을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빗썸에 상장되었을 때도 한 커뮤니티에서 가져온 캡처 글인데 빗썸의 스테픈 솔라나 체인을 오입금 했네요. 아까 이전에 캡처에서 빗썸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체인을 지원한다고 공지사항이 나와 있는데 솔라나 체인으로 입금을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피해자방을 찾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규 코인이 상장이 되면 항상 피해자가 생깁니다. 그 말은 공지사항을 정확히 숙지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공지사항을 숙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과거에도 그랬고, 이거는 과거의 캡처 사진인데 이제 뭐 아발란체 피해자 모임이 뭐냐, 그래서 해외 거래소에서 출금을 시켜놓고 현물로 아발란체 일찍 샀으면 된 거 아니야, 오입금이 왜 생기는 거냐, 누가 설명 좀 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아발란체 체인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뭐 C 체인, 뭐 X 체인. 저도 아발란체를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래소에 입금을 시킬 때 아발란체의 체인 중에 어느 체인을 지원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아발란체 코인을 입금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업비트에도 아발란체 오입금 피해자를 모임이 있는지 궁금하다, 뭐 이런 글을 또 써주셨고, 그래서 소중한 자산은 내가 지키는 방법밖에 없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코인이 입금될 때 반드시 공지사항을 꼼꼼히 확인을 해서 언제부터 입금이 가능한 건지, 그리고 최저 입금 수량이 몇 개인지, 그리고 지원하려고 하는 체인이 어떤 체인인지 반드시 이런 습관을 들이는 거를 앞으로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